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풀업 그리고 덤벨컬을 했습니다. 현재 상체의 전반적인 피로도가 좀 높은 편인데 그래도 훈련 기분 좋게 잘 했습니다. 계속 몸 관리하면서 훈련량을 잘 쌓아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 특히 파워빌딩을 하는 분들에게 한 가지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SNS라든지 주변에 보게 되면은 파워빌딩 하시는 분들 중에 파워빌딩이란 것 자체가 모든 운동을 최대한 무겁게 하는 게 파워빌딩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이건 오해입니다. 무겁게 해야 되는 운동이 있고, 물론 꼭 무겁게 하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고립이 우선시되는 운동이 있습니다. 몸을 만드는 데 있어서 차라리 무게를 3kg, 5kg 낮추는 게 훨씬 더 고립이 잘 된다면 그게 훨씬 더 효율적인 운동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걸 구분하지 않고 최대한 사레레 마저도 최대한 고중량을 들려고 하는 분들을 많이 봅니다. 고립이 우선시되는 운동에서는 무게를 조금 낮추더라도 고립을 우선시하면서 해야 근육의 질이 좋아집니다. 근질, separation, definition 이런 게 좋아지는데, 이런 걸 무시하고 모든 운동을 고중량으로 다루게 되면 그냥 동글동글한 돼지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실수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중학교 때부터 운동을 시작해서 최대한 무겁게만 했습니다. 그래서 돌이켜보자면 그 당시에는 근육의 질이라는 게 없고 그냥 동글동글하게 가슴도 바깥쪽만 자라고 이런 애매한 몸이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군대에서 그냥 팔굽혀펴기, 턱걸이, 윗몸 일으키기, 딥스 이런 것만 고반복으로 이런 타는 느낌 나게 하고 나서부터 근육의 신경이 발달하게 되고, 그때부터는 고중량을 들어도 이런 전체적인 근육이 안쪽까지 다 쓰이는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 그렇게 몸이 좋은 건 아니지만 지금 4대 운동만 하는데 몸이 어느 정도 나오는 이유가 이렇게 신경을 발달시켜 놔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 운동 경력이 얼마 안 되시고 근육에 타는 느낌, 고반복을 많이 안 하신 분들, 또는 예를 들어서 2분 안에 팔굽혀펴기 100개 안 되고 2분 안에 윗몸 일으키기 100개 안 되고, 또는 턱걸이 같은 거 안 쉬고 한 정자세로 20개 이상 안 되시는 분들, 25개 이상 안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일단 그런 체력을 먼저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근신경이 굉장히 발달을 해서 이런 운동에, 고중량을 하는 운동에서도 시너지가 훨씬 더 잘 나오게 됩니다. 저는 예전에 이런 운동들을 많이 해놔서 근신경이 많이 발달해 놔서 4대 운동만 하는데도 어느 정도 몸의 반응이 보기 좋게 나오는 겁니다. 제가 몸이 좋다는 건 아니고 지금 살이 많이 쪄서 동글동글 하지만 근데 다른 이 운동만 하는 같은 체급 분들보다는 제가 좀 더 separation이 잘 나오는 이유가 예전에 고반복 훈련들을 이렇게 많이 해서 근신경이 많이 발달해서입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보시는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그렇다고 지금 하고 있는 바벨 운동들을 다 때려치라는 게 아니라 한번 이런 부분도 있다, 이 부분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런 정 애매하다, 지금 뭐 스쿼트 정도는 계속 그대로 가시는데 나머지 운동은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것들을 개수를 이렇게 많이 다룰 수 있게 타는 느낌 나게 또 고반복을 하면서 때론 무식하게도 훈련을 하면서 채워나가 보시면은 몸에 이런 신경들이 많이 발달하게 되고 그 후로는 똑같은 바벨 운동만 해도 똑같은 고중량을 다뤄도 몸이 훨씬 더 시너지가 잘 날 겁니다. 그래서 파워빌딩 하시는 분들도 이런 부분을 알고 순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초 체력을 만들고 몸을 만드는, 그래서 이런 바탕이 어리신 분들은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한번 파워빌딩이라는 걸 할 때는 고중량을 다루는 운동과 그리고 고립이 우선시되는 운동을 잘 구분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